え？
이야, 이거 전개 개 맛돌이죠? 작가님 일로 오세요. 절 한번 받으세요. 어느 날 갑자기 인간계와 연결된 이 세계에 마도가 나타납니다. 이 마도에는 여성에게만 특별한 힘을 내려주는 특이한 복숭아가 존재했는데요. 현대 사회는 이 복숭아의 존재로 인해 여성들이 특별한 힘을 사용하고 여성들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죠. 여성들을 위한 사회로 변해버린 현 시대에서 울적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한 학생이 있었으니,
毎朝毎朝こき使いやがって。
勇気のおかげで俺たちは楽できてるけどな。
サボんなよ。
주인공 유우키는 능력을 얻지 못한 한 명의 남자로서 무시받지 않기 위해 청소부터 재봉, 이런저런 생활 능력을 익혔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늦게 등교하는 여학생들을 대신해 청소를 조지고 있는데요. 슬슬 졸업도 가까워지고 이곳저곳 입사 설명회도 다니고 취업 준비 또한 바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このまま普通に働いて普通に生きていくのかな。
유우키는 항상 자신에게 특별한 힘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 유우키는 사실 6년 전 일어난 마도 재해로 친누나를 잃었기 때문에 마음 한구석에 히어로가 되고 싶다는 꿈을 지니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오늘도 입사 설명회에 갔다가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며 집으로 돌아가던 그 순간
今夜はやたら霧が前が見えない。
갑자기 닥쳐오는 짙은 안개. 네, 6년 전 누나를 잃었던 그날과 똑같은 그 안개입니다. 강풍과 함께 안개가 걷히자
あ、ここは魔都。
역시나 이곳은 이세계인 마도. 마도에는 축이라는 괴물이 존재하는데요. 축이가 현세에 출몰하거나 일반인이 마도로 잘못 들어가게 되는 피해를 마도 재해라고 부르고 있죠. 현재 유우키는 마도 재해에 휘말려버리게 된 것입니다. 누나를 앗아갔던 마도 재해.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마도에는 축이들을 섬멸하기 위해 복숭아를 먹고 능력을 각성한 여성들로 조직된 방위조직 마방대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분명 마방대가 나타나준다면 유우키의 목숨을 구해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잠시
人間。
魔都災害の遭難者だな。もう襲われているとは運のないやつだ。
축이들을 섬멸하기 위해 나타난 마방대 7번대 대장 우젠 쿄카. 쿄카는 어째서인지 축이를 노예처럼 부리며 축이를 타고 축이들을 때려눕히기 시작하는데요. 아마 자신의 사역마처럼 길들이는 것이 쿄카의 능력이겠죠. 쿄카는 유우키에게 어서 타라고 말하고 곧 이어 7번대의 대원들이 등장합니다. 팥뚝, 핑뚝, 노뚝. 핑뚝의 레이더 능력으로 축이들의 방향을 확인하고 남은 조난자들을 구출. 팥뚝은 자신의 신체를 무기로 변형시켜 축이들을 쓸어버리고, 노뚝은 자신의 신체를 거대화시켜 짜부시켜버리는데요. 이것이 바로 전투에 특화된 스페셜리스트 마방대. 유우키도 소문으로만 들었지 마방대를 직접 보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능력 앞에 불알이 쪼그라들어버립니다. 아무튼 그렇게 쿄카와 함께 대피를 하는 유우키. 그러던 중 한 초등학생이 위험에 빠져있는 걸 목격하는데요. 쿄카는 그 장면을 보자마자 검을 뽑아 간신히 구해내는데 성공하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끝없이 나타나는 축이들. 쿄카는 우선 간이 결계를 펼쳐 상황을 정리하기로 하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쿄카 혼자라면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었겠지만 여기에는 일반인이 두 명이나 휘말려버린 상황. 두 명을 지키면서 싸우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쿄카는 어쩔 수 없는 결정을 내리게 되죠.
勇気、この状況を脱するためにお前にも働いてもらいたい。
マジっすか。
助かるなら何でもします。
항상 히어로가 되고 싶다는 생각만 해왔던 유우키이기 때문에 자신이 도움만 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반응을 본 쿄호카는 웃어 보이며 뜻밖의 말을 꺼내죠.
ならば今からお前を私の奴隷にする。
え？
아니 노예요? 그리고는 여자아이한테 잠시 눈 감고 떨어져 있으라고 말하는데요. 쿄호카는 유우키에게 다가가 자신의 능력을 펼쳐 보이는데
屈服の時間だ。
이 순간 여자랑 닿아본 적도 없는 유우키는 극히 자연스럽게 당연하다는 듯이
差し出された彼女の指を舐めてしまっていた。
몸이 저절로 움직여 쿄호카의 손가락을 핥자 유우키는 변신하는데요. 쿄호카의 능력은 바로 생명체를 노예로 삼아 지배하고 노예의 힘을 최대로 끌어내는 것. 그렇게 유우키는 무궁의 사슬 slave로 변하게 됩니다. 평소 히어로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힘으로 변하게 된 것일까요? 쿄호카도 지금껏 보지 못한 강력한 힘이라고 말할 만큼 유우키의 slave 형태는 엄청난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그렇게 진짜 노예처럼 쿄호카가 조종하는 대로 전장을 누비며 추기들을 무찔러 나가는 유우키.
突っ込め勇気、ありったけの力をぶち込め。
결국 손쉽게 모든 추기들을 없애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사슬이 끊기게 되고 유우키는 다시 원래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는데요. 그런 유우키를 보고 쿄호카는 무언가 결심한 눈치였죠.
これからも私の奴隷として働き続けるといい。
유우키의 능력을 보고 반한 것인지 앞으로도 자신의 노예로서 계속 일하라고 말하는 쿄호카. 그리곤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을 취합니다. 갑자기 분위기 로맨스, 가쁜 키스를 냅다 때려박아버리는 우리 대장님. 그 대장님 저도 노예시켜주실래요? 사실 쿄호카의 능력에는 한 가지 비밀이 더 숨겨져 있었습니다. 쿄호카는 노예를 만들면 주인으로서 활약에 상응하는 포상을 임무가 끝날 때마다 노예에게 하사해야 했죠. 이 포상은 쿄호카의 의지와는 다르게 강제적으로 이행됐기 때문에 이게 또 골 때리는 능력인데요. 그러니까 업계 포상을 내려주신다는 거죠. 원래 추기를 노예로 쓸 때는 추기에게 포상으로 돼지고기만 줘도 됐었지만 포상은 노예가 잠재적으로 바라는 것이 주어지기 때문에 유우키 이 새끼 은큼한 새끼였습니다. 쿄호카는 유우키가 제법 노력했다면서 키스를 한 번 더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네! 유우키는 고자새끼처럼 아니라고 발버둥 치지만
私だってこんなことになるとは思わなかった。周期どもが奴隷の時は豚肉を与える程度で済んだんだ。
네, 쿄호카도 강제이기 때문에 겉으론 티 안 내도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전개 개맛돌이죠? 작가님 일로 오세요. 절 한번 받으세요. 그리고 시작되는 포상쇼.
こういう行為とは無縁だと思っていた。
홀리 쉣. 어우, 이거 보여주면 바로 누딱인데 나만 보기 아깝습니다. 고정 댓글 타고 들어가셔서 직접 한번 시청해보세요. 야, 너무 농밀한데 이거 완전히 인생 애니가 되고.
初めてのキス、まさか股でするとは思わなかった。
그렇게 첫 키스를 빼앗긴 우리 유우키. 유우키가 무찌른 추기는 한 마리만 현실 세계에 출몰해도 수십 명, 수백 명의 피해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쿄호카의 목표는 마방대의 총대장이 되어 추기를 신속히 절멸시키는 것이었는데요. 쿄호카의 능력은 유우키와 상성이 굉장히 좋으니 쿄호카가 유우키와 함께 추기들을 무찌른다면 분명 총대장의 자리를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私のために働け、勇気。
それなら俺はここでヒーローになりたいです。
決まりだな。
원래 세계에서 취직해봤자 지루한 나날만 기다리고 있을 뿐, 여기에 있으면 아까처럼 추기도 퇴치하고 무엇보다 쿄카 누님의 업계 포상을 받을 수 있잖아요. 야호! 그리고 누나의 원수도 갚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죠. 히어로가 되고 싶은 유우키에게 다시 오진 않을 기회였습니다. 그렇게 유우키는 쿄카와 함께 바로 마방대 7번대의 숙사로 향하는데요. 강력한 결계가 쳐져 있는 이곳은 아까 봤던 7번대 멤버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유우키의 새로운 직장이 될 곳이었죠. 유우키는 자신도 마방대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떠버리는데요.
今日から管理人として働く和倉祐希だ。
え？待ってください、管理人。
아니 관리인이요? 레알로다가 노예가 되어버린 유우키. 전투 때에는 쿄카의 노예가 되겠지만 평소에는 여기서 관리인으로 일하게 되는데요. 남자의 내성이 없는 여성분들만 득실대는 이곳에서 관리인으로 일하게 된다니, 집안일도 잘하는 유우키에게 참 적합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게 능력이 없는 남자는 마방대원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활약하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よく来た、的聖兵の7番組へ。
はい。
마방대 7번대에서 일어나는 업계 포상쇼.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니메이션은 마도정병의 슬레이브입니다. 마도정병의 슬레이브는 이번 24년 1분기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현세와 이어진 마도에서 일어나는 액션 판타지 그리고 무릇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요. 너무 좋아요. 강제로 포상이 주어진다는 설정과 여자들만 있는 기숙사에 남자 혼자 들어간다는 전개가 남자들의 가슴을 바운스 바운스 할 수밖에 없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진짜 작가님이 와따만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꼴자라. 제가 애니메이션 나오기 전에 원작도 봤었는데요. 이게 진짜 전개들이 미쳤습니다. 수위도 높고 전개들이 오우 진짜 미쳤기 때문에 내가 하렘물을 좋아한다, 진짜 개쩌는 가짱 무릇 애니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마도정병의 슬레이브를 강력 강력 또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원작은 액션 그림체도 개쩔어서 꼭 원작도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이렇게 부탁드립니다.